코딩이라고 아십니까?
아, 코딩. 예, 연예인들 사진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 이제 싹 그 문방구 가면 용지가 팔아요. 안에 이제 넣어가지고 빳빳하게 해가지고.
땡.
코, 아, 그건 코팅이구나. 그건 코, 뭐 학원 같은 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코딩. 근데 정확히 저는 잘 모릅니다. 아, 어, 아, 이게 코딩이군요. 어. <laughs> 아, 그러면 뭐 코딩을 뭐 이렇게 만드는 아니면 뭐 코딩 하는 뭐 그런 기업입니까?
이 코딩을 통해서 콘텐츠를 제작하는 회사예요.
이야, 코, 코딩이가 그, 그게 돼? 코딩이가? 잠깐만, 그러면 회사로 안 가고 왜 여기로 왔대요? 어, 출근을 도와준다. 어, 안녕하십니까? 예. 아, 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예, 아이고. 어, 누구?
주식회사 비피에서 개발하고 있는 손희준이라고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우리 저 오늘 만나볼 기업에서 일하시는 직원분 출근 어떻게 도와드리지 제가?
어, 네, 맞습니다. 저는 그 신청자고요.
예.
회사에서 멀리 사는 신입사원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.
음.
네, 여보세요?
네, 진아쌤.
네,
저희 이제 그 엠씨분과 출발했거든요.
네.
한 삼십 분 후에 도착할 것 같은데.
아, 삼십 분 후에요?
네네네.
네네네.
그 놀라지 마시라고 전화드렸습니다.
아, 혹시 그 업무보고방에 올려야 되나요, 지금?
아니에요, 괜찮아요.
<laughs>
출근, 출근 도와주는 거예요. 출근도 업무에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어, 숨 막혀, 숨 막혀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좀 이 전화상으로도 어색함이 느껴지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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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자자자자, 다시고요. 아차. 자, 일단 가시죠.
네.
진아 씨, 네, 소개 좀 해주세요.
네.
본인 소개.
네, 안녕하세요. 비피 개발팀에서 frontend를 맡고 있는 박진아라고 합니다. 네.
아, 아니 그 저기 태진아 할 때 진아예요? 아니면 진아예요?
아, 지나가다 할 때 지나입니다.
아, <laughs> 오케이.
네.
어, 어, 박진아. 아, 지나가다 할 때 진아다.
네. 네.
아, 입사하신 지가 이제 며칠 되신 거예요, 정확하게?
어, 이제 이 주 됐습니다.
이 주.
네.
와, 이 주는 진짜 이제 그냥 뭐 거의 사원증 몇 번 찍어봤다. 뭐 이 정도 느낌인데. 어?
그쵸.
와, 어떠세요? 이제 좀 출근 이 주 정도 되시니까.
아, 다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부족함 없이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이 잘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좀 어색함을 느껴 하시는 분도 있다라는 지금 얘기를 제 옆에 계신 이분한테 들었거든요.
네. 네.
예. 난 이런 순간에 가장 어색함을 느낀다. 뭐 이런 거 좀 있을까요?
이제 간혹 이제 뭐 팀끼리 있다가 팀분들이 <laughs> 빠지시고 나서 단둘이 있을 때, 네, 그럴 때 많이 어색하고요.
단둘이 있을 때.
회사 분위기가 좋으니까 서로 이렇게 장난도 치시는데 이제 장난치려고 딱 봤는데 조금 어색해서 못 치게 되는
음. 네.
음,
그런 게 조금 있지 않나.
음. 엽기적인 그녀란 영화 아세요, 우리?
아, 저는 들어만 봤습니다.
씨? 진아 씨 알고 계십니까?
네, 저 들어만 봤어요.
드러난 아, 그러면 좀 모르실 수 있겠구나.
네.
야, 이거를 저기 드라마 본 세대를 이제. <laughs>
콜라나 주스 마시지 말고 커피 드세요. 가끔 때리면 안 아파도 아픈 척하거나 아파도 안 아픈 척하는 걸 좋아해요. 만난 지 백 일 되면 강의실 찾아가서 장미꽃 한 송이 내밀어 보세요.
아, 액션!
우리 진아쌤은요, 예의가 바르고요.
퉁퉁퉁.
<laughs> 개발을 되게 잘하시고요. 회사분들이랑 어색해 하셔가지고 제가 좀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박수가 한번 나와야 되는데, 우리 진아 씨 어떻게 해요?
아, <laughs> 제가 눈치가 없었네요.
자, 이제 우리 진아 씨.
네. 어, 희준 선생님은요.
잠깐만, 아, 가, 가, 가. 희준 선생님이라니.
희준 선생님은요.
네.
어, 일단 긍정적이시고 저보다 개발을 잘하시고요. 단점이랄 게 딱히 없는 완벽한 사수님.
<laughs>
네. 아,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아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 네. 진아 씨, 오늘 출근 노래 어떤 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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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선곡이요?
예.
요즘 유행하는 뉴진스의 Hype Boy를 들어야 되지 않나요?
아, 역시, 역시 엠지세대.
<laughs> 그쵸? 네.
Baby, 예민하대 나 lately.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. 재미없어 어쩌지. I just wanna hear I just wanna hear
어, 여기까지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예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 자, 일단 뭐 두 분 먼저 올라가셔서
고생하셨습니다. 네.
네.
네, 출근 준비하고 계시고, 뭐 저도 이제 준비해서 올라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
네, 위에서 뵙겠습니다.
예. 아, 오늘 반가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친해져야 돼요, 이제.
네.
네.
예.
감사합니다.